정상혁 보은군수에 대한 주민 소환운동을 둘러싸고 찬반 양론이 거세지고 있습니다. 퇴진운동본부의 소환운동에 맞서 이번에는 말실수 하나로 군수를 끌어내리는 건 지나치다며 반대 집회가 열렸습니다. 진기훈 기자입니다.
주민소환 반대한다! 반대한다! 반대한다!
정상혁 보은군수에 대한 주민소환 서명운동을 반대하는 오백여 명 주민들이 집회를 열었습니다. 정 군수의 친일 망언은 말실수로 이를 빌미로 군수를 끌어내리는 건 부적절하다는 주장입니다.
말 한 번 실수했다고 보은군을 시끄럽게 하고 분열과 갈등을 조장하고 있습니다.
보은스포츠센터 건립과 대추축제 성공 등 십 년간의 군정 성과도 평가해줘야 한다며 주민 소환은 군수 흠집내기에 불과하다는 겁니다.
그래도 업적을 남기셔가지고서는 이 음식점이나 또 상가나 또 스포츠 메카 전국에서 오면은 그 그분들이 쓰고 하는 그 이벤트가 이 어마어마한 그 숫자거든요.
지난달 십육 일부터 한 달 넘게 진행되고 있는 정군수 주민소환 서명운동. 정군수 퇴진운동본부 측은 단순히 친일망언뿐만 아니라 펀파크 사업이나 속리산 숲체험 마을 사업 등 적자를 내는 불필요한 사업들에 집중하면서 정작 보은군민의 사십 퍼센트인 농민에 대한 정책은 없는 등 불통행정 역시 심각한 문제라는 주장입니다.
군수의 친일 망언이 계기가 되었지만 이제 그동안 일어났던 많은 이제 뭐 불통행정, 뭐 비리, 이제 의혹이 가는 비리, 이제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.
서명운동은 다음 달 십사 일까지 진행되는 가운데 일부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반대 움직임이 거세질 전망이어서 정군수 소환을 둘러싼 주민 갈등은 더욱 격해질 걸로 보입니다. CJB NEWS 진기훈입니다.